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를 볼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되는군요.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Netherlands.
오늘 경기는 네덜란드 대 프랑스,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홍준희 해설 기회입니다. 아, 너무 끌었나요?
들어가는 과정에서 터치가 좋지 못했네요.
캉테, 캉테 오른쪽으로 우스만 뎀벨레 끊었습니다. 바이날둠, 베호르스트, 음바페 뒷공간으로 코망, 포그바, 바이날둠 앞으로 찔러줍니다. 멤피스 데파이, 베호르스트 슛! 요리스 선방! 계속되는 공격! 골 들어갑니다. 키퍼가 쳐낸 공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네덜란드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주도권 싸움이 중요한 시간대에 선제골을 기록하네요. 보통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거든요. 기대해볼만 하겠습니다.
바란 가로챕니다. 우스만 뎀벨레. 좋은 찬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페널티킥 선언됩니다. 네덜란드 페널티킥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네덜란드 중요한 상황입니다. 득점에 성공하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차분하게 잘 밀어넣습니다.
키퍼 움직임을 보고 반대쪽을 잘 노렸네요.
슛! 골! 멤피스 데파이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멤피스 데파이 두 골을 기록합니다. 네덜란드 이제 앞서 나갑니다. 자, 때립니다. 골! 또다시 동점입니다. 두 팀 대단합니다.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패스 타이밍은 물론이고 받아주는 움직임과 슈팅까지, 아, 나무랄 데 없는 골이에요. 키퍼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서 차분하게
벤제마! 골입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벤제마 페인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갑니다.
상대를 흔들어 놓은 다음에 틈을 놓치지 않고 골을 기록하네요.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벤제마. 프랑스 한 발 앞서 나갑니다. 자, 슛! 몸으로 막아냅니다. 스루 패스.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프랭키 데용. 뒷공간을 노립니다.
킹슬리 코망, 바란. 네덜란드 전방 압박에서 곧바로 이어지는 빠른 역습이 특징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정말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공을 뺏고 나서 공수 전환이 얼마나 빠르게 이루어지느냐가 관건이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역시 선수들이 많이 움직여 때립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발기술이 좋은데요. 자, 이게 빗나가네요. 퀸시 프로메스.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자, 올렸습니다. 헤딩!
아!
음바페. 스루 패스합니다.
좋은 볼.
벤제마.
오, 이거 좋은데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루즈볼인데요. 공을 따라갑니다. 음바페. 공 올립니다. 헤더! 골! 점수차를 벌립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멤피스 데파이. 골! 전반전 추가 시간. 멤피스 데파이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스 안에서의 침착한 슈팅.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Substitution for Netherlands. Number nineteen.
후반전 시작합니다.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nine.
벤 예데르 벗겨냅니다. 슈팅! 골포스트에 맞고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슈팅!
아!
어, 위험했습니다.
자, 갑니다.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한번 이어봤습니다.
압박을 이겨내고 슈팅까지 이어가네요. 저렇게 움직인다면 수비하기 굉장히 까다롭죠.
프랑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슈팅! 음바페, 벤제마, 공간으로 패스. 음바페, 찬스가 옵니다. 프랑스 볼을 되찾습니다. 뒷공간으로
잘 들어갔어요.
음바페, 공간을 노립니다. 벤제마, 스루 패스. 자, 자 슈팅! 골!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슈팅 전의 드리블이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습니다. 골문 앞에서 침착한 슛으로 득점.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공격 방법 아니겠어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 thousand
프랑스 두 점 앞서 나갑니다.
프랑스로서는 순조롭습니다.
nine hundred eighty-seven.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역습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음바페
오, 흐름 좋습니다.
드리블합니다. 베하이스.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정교한 드리블. 열렸어요. 슈팅! 음바페 왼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코만
흐름이 좋은데요.
길게 찔러줍니다. 자, 카운터 시도. 멤피스 데파이, 루크 데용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오!
수비가 붙어줍니다. 슛! 골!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네덜란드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킹슬리 코망. 공중으로 스루 패스. 음바페. 캉테. 바란. 폴 포그바. 공간으로 패스. 음바페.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볼이 흘러나왔어요.
아, 쳤습니다. 슈팅! 골! 들어갔네요. 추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속임 동작 이후의 슈팅, 골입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한 플레이였죠.
프랑스 이제 두 골 차로 리드합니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킹슬리 코망, 음바페, 음바페 왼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찔러주는데요.
연결이 될까요? 열렸습니다. 위험한 위치 몸으로 막았습니다. 나단 아케, 스루 패스. 위삼 벤 예데르, 우스만 뎀벨레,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벤제마 뒷공간으로
아, 볼 좋네요. 흐름 좋은데요.
왔어요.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네덜란드 팽팽했.